소녀 소녀. 안녕하세요. 시기월드의 구름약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약대 다니는 동안 제약회사를 계속 꿈꾸다가 왜 갑자기 약국에 취업했는지, 그리고 결국에 약국까지 차리게 되었는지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약회사와 약국을 고민하는 약대생들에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제약회사의 장단점과 약국의 장단점 비교 한번 해드리고 제일 궁금해하실 월급에 대한 부분도 뒤에서 말씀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와, 진짜 토 나올 것 같다.
약학대학 졸업하면서 진로는 크게 5가지로 나눠집니다. 약국 약사, 제약회사, 병원 약사가 되거나 아니면 식약처 공직으로 가거나 대학원에 진학해서 더 공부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흔하지는 않은데 졸업하고 진짜 전혀 다른 분야의 일을 걷게 되는 약사님들도 종종 있어요. 뭐 아나운서가 된다거나 아니면 시험을 다시 쳐서 의대 치대에 들어간다거나 로스쿨에 들어가서 의학 전문 변호사가 되거나 또는 변리사 시험 준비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데 보통은 약국을 갈지, 제약회사를 갈지, 병원에 갈지, 공직으로 갈지, 대학원에 갈지 고민하게 됩니다. 분야별로 굉장히 업무가 다르기 때문에 방향을 정하고 그쪽을 향해서 취업을 준비하게 되죠. 본인이 잘하거나 성격상 맞는 직업 아니면 추구하는 인생의 가치관에 따라서 결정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저의 진짜 개인적인 생각이고 제가 진로를 고민할 때 판단 기준으로 생각했던 거라서 분명히 사실과 다를 수 있습니다. 먼저 약국 약사는 약대 공부의 꽃, 약물치료학이나 약리학을 좀 제대로 써먹을 수 있는 직업인 것 같아요. 4년 동안 배운 모든 정보를 잘 활용해서 환자를 직접 만나는 일을 하게 됩니다. 환자를 보고 치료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이 뿌듯한 마음이나 보람을 느낄 수는 있겠지만 그로 인해서 손님으로 인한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는 있어요. 예를 들면 낯선 사람이랑 대화하는 걸 정말 싫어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매일매일 낯선 사람에게 복약지도하고 약을 추천하고 이런 일들이 굉장히 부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매일 거의 같은 업무를 하게 됩니다. 매일 비슷한 약을 조제하고 똑같이 복약지도 하고 이게 루틴으로 하다 보니까 하루하루 지겨운 마음이 들 수가 있어요. 두 번째로 병원 약사는 의료기관 안에서 근무하는 약사를 말합니다. 약국 약사와 마찬가지로 처방전에 따른 조제와 복약 지도를 하고 여기에 더해서 처방에 따른 모니터링도 하게 됩니다. 의사가 내린 처방이 옳은 처방인지, 용량이 과하거나 부족하지는 않은지, 어떤 약을 써야 할지에 대해서 의사와 소통하면서 올바른 약물 치료가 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가 있어요. 병원 약사 같은 경우에는 계속 약에 대한 공부를 하고 환자의 임상 상태나 약물 농도 결과에 따라서 투여량을 모니터링하는 일을 하니까 약국 약사들이 모르는 세세한 부분까지도 자세히 알고 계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무엇보다 복지가 굉장히 좋아서 여자 약사님들이 많이 만족해 하십니다. 세 번째로 제약회사는 너무 직무가 다양해서 어떤 일을 하게 된다고 딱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임상, 개발, 학술, 영업, 마케팅 등 본인이 잘하거나 맞는 직무에 따라 일을 하게 되실 거예요. 제가 생각했을 때 제약회사는 약학대학에서 배웠던 공부를 그렇게 많이 활용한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이거는 제가 회사를 안 다니니까 정말 제 뇌피셜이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새로운 일을 배우고 자기를 발전시키면서 목표를 이루고 월급이라든지 직급 부분에서도 점점 성장할 수 있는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제약회사에 가면은 사람들과 많이 협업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인맥도 많이 쌓을 수 있고 그로 인해서 어떤 점이든지 인생에 도움을 받는 일이 많을 것 같아요. 하지만 상사랑 함께 일하는 사람들, 요런 보이지 않는 경쟁 또는 업무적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고 합니다. 네 번째로 공직으로 가는 경우가 있어요. 심평원, 식약처, 공단 이런 곳으로 가서 우리나라를 위해서 일하게 되는 거죠. 이쪽으로 가면 굉장히 존경과 멋있음의 대상이 될 수 있어요. 약사가 약국 차리거나 신약 허가를 받을 때에도 허락을 받아야 하는 입장이거든요. 저는 근데 이 부분은 제가 잘 몰라서 넘어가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대학원에 진학하는 경우는 사실 저는 학생은 더 이상 지긋지긋해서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공부의 뜻이 있어서 남는 경우도 많고 가끔 군대 해결하기 위해서 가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패스. 저는 약대 다니면서 고민을 많이 한 결과 아, 나는 제약회사가 어울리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유, 제가 약국에서의 루틴한 삶을 버틸 수가 있을까? 너무 지겨울 것 같다. 차라리 매일매일 회사에서 새로운 일을 받고 하나씩 미션 클리어 하는 게 더 재밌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두 번째, 저는 계속 성취감을 느끼고 발전하고 싶었어요. 사실 제약회사에서 열심히 성장해서 임원을 달고 나중에는 CEO 하고 싶다는 아주 엄청난 <laughs> 꿈을 가지기도 했습니다. 너무 큰 꿈이었죠? <laughs> 실제로 약사 출신으로 제약회사에 다니신 분들 중에는 10년, 15년 근무하시고 임원까지 된 선배님들 굉장히 많이 뵀고요. 제약회사의 CEO가 되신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리고 저는 사람 만나는 걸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사람들과 매일 부대끼면서 사회생활도 하고 이런 삶이 재밌을 것 같았어요. 제가 제약회사에 들어간다면 마케팅팀에 들어가고 싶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제가 시장 분석이나 소비 심리 분석을 잘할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고요. 약학대학 다닐 때 외자사 릴리에서 마케팅팀으로 일한 적이 있었는데 이때 업무도 저랑 잘 맞았어요.
그런데 어쩌다가 약국에서 일하게 되었는지. 저는 처음에 국내 제약회사보다 외자사에 취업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나중에는 유학도 가고 외국에 나가서 일하는 것도 기대하고 있었어요. 근데 외자사는 취업 자리가 정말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가끔 자리가 나오더라도 제가 원하는 직무가 아닌 경우가 많고요. 그래서 제가 회사에 자리가 날 때까지 기다리기보다는 약국에서 잠깐 일하면서 약국 일도 배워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졸업하자마자 동아리 선배 약국에 취업하게 됐는데 일하다 보니까 약국 일이 생각보다 재밌더라고요. 사람들에게 약을 권하고 그 약으로 호전된 환자들이 다시 재방문하는 것을 보면서 아, 이것도 성취감이 꽤 있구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제약회사 일했을 때는 퇴근해서도 머릿속에 계속 프로젝트 걱정, 내일 해야 될 일 걱정 이런 게 계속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약국은 제약회사랑 다르게 퇴근하면 업무에 대한 걱정이 그냥 싹 사라져요. 퇴근하면 정말 퇴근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큰 장점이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항상 제 현재의 삶에 만족하면서 사는데 제가 있었던 약국 국장님이 굉장히 좋으신 분이었고 약국 약사로서 삶에 만족하고 있을 때 그때 하필 제약회사에서 연락이 오더라고요. 제가 원하는 자리가 나왔으니까 지원해보라고. 그때까지도 약국 약사로 조금 더 일해보고 다음번 기회가 찾아오면 다시 생각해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약국에 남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찾아온 두 번째 기회 역시 제가 다음 약국에서 너무 만족스러운 월급을 받고 있을 때라서 <laughs> 거절하게 되고, 아, 나는 약국 약사 할 운명인가 보다 <laughs> 이렇게 생각했어요. 마지막으로 정말 기다리셨습니다. 많이 궁금하셨죠? 월급 관련해서 사실 약국 약사는 초봉이 꽤 높습니다. 지역에 따라서 근무 시간에 따라서 천차만별이긴 한데 한 400만 원에서 500만 원 이상 벌게 되시는 것 같아요. 사회 초년생치고는 굉장히 높은 월급이긴 한데 여기서 단점은 상승률이 굉장히 낮습니다. 일을 정말 잘하거나 아니면 국장님이 정말 좋으시거나 그런 경우 아니면 잘 안 오르거든요. 그런데 제약회사는 초봉은 약국 약사에 비해서는 꽤 낮은 편인데 상승률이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평균 6년, 7년 정도 근속하시면 약국의 페이약사 월급을 뛰어넘는다고 해요. 존버하셔야 돼요. 이것도 사람에 따라서 부서에 따라서 회사에 따라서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100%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돼요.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제약회사에서 10년, 15년 근무한 경우에는 임원까지 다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게 되면 약국 페이약사랑 어마어마한 월급 차이가 나게 되겠죠? 사람마다 성격이 다르고 잘하는 분야가 다르고 가치관도 다르기 때문에 어떤 직무가 좋다고 아무도 말해줄 수 없을 거예요. 만약 몇 가지 선택지 중에 고민 중이시라면 A4 용지 하나를 꺼내서 한쪽에는 그 일에 정말 사소한 것부터 중요한 것까지 장점을 적고 반대쪽에는 단점을 적는 거예요. 분명히 장점과 단점이 모두 비슷한 곳에서 나오겠지만 그렇게 스스로 정리하다 보면은 본인이 정말 원하는 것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언제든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고민 고민해서 답 달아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